여러분, <clears throat> 이번 시간에 인과응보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개인적인 차원의 인과응보와 국가민족적인 차원의 인과응보에 대해서 나눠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지금 20년 전에 밀양의 고등학생입니까? 44명이 여중생을 갖다가 성폭행해서 하나도 처벌을 안 받았죠. 근데 지금 유튜브에서 까발려지고 있어서 하나 둘 인과응보를 받고 있는 중입니다. 여러분, 여기에 적극적으로 호응을 해 주셔야 된다. 그래야 여러분들이 그렇게 바라는 인과응보, 선인선가, 악인악가, 사필귀정, 그게 되겠죠. 그리고 또 개인적으로 그런 걸 방치하고 내몰라라 하면은 그게 돌고 돌아서 우리 어머니, 누나, 여동생, 딸한테 옵니다. 여러분 분개해 주시고 적극적으로 동참해 주셔야 된다. 그리고 또 하나, 국가와 민족의 업에 대해서, 인과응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지금 유튜브 보면은 일본이 망하고 있다, 뭐 옛날부터 나왔습니다만은 그걸 넘어서서 지금 뭡니까? 우리가 환상적으로 생각했던 유럽, 이탈리아, 영국, 독일, 프랑스까지도 못 살고 있고 침체되고 있고 미래가 없다고 나오죠. 이거에 대해서 댓글 달려있는 거 보면은 웃기는 소리 하지 마라. 우리나 조심해라. 가들은 안 망한다. 우리가 잘못 보고 있는 거다. 부분적으로 보고 있는 거다. 시기 질투 때문이다. 이렇게 댓글들을 답니다. 왜 그렇게 댓글들을 답니까? 현장에 가보지 않고 거시적인 시각이 없고 트렌드를 모르고, 그보다 더 중요한 거는 뭡니까? 그동안 언론 방송에서 우리들한테 서유럽, 북유럽에 대한 환상을 심어줬죠. 그리고 우리가 조선시대 일제 36년을 거치면서 우리 뼛속까지 녹아든 뭡니까? 사대주의 때문에 그렇죠. 근데 실질적으로 일본이나 프랑스나 독일은 침체를 겪고 있습니다. 지금 벌써 유튜브에 나왔다는 것은 앞으로 돌이킬 수 없다는 거다. 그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여러분 개인의 인과응보에 대해서는 웬만하면 알죠.
근데 개인에 대한 인과응보만 있는 게 아니고 모든 종교에서는 가문, 민족, 국가의 인과응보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공부가 덜 돼서 그렇습니다. 자, 개인의 인과응보는 좀 추스드린 게 있죠. 근데 단체에 대한 인과응보를 갖다가 공업이라 그럽니다. 자, 국가 민족의 흥망성쇠가 어떻게 일어나는가, 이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국가의 흥망성쇠는 <clears throat> 두 개에 일어난다. 뭐냐면은 하늘의 도. 하늘의 도는 뭡니까? 아까 얘기했던 공업, 인과응보죠. 인과응보가 있다 이 말입니다. 두 번째, 땅의 도. 땅의 도는 뭡니까? 지기가 있고, 이게 어떻습니까? 햇빛이 해가 동에서 떠서 서로 갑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그걸 마찬가지로 지기도 동에서 서로 갑니다. 자, 우리 홍산 문명에서 시작된 문명이, 문화가 중국으로 갔다가 비단길을 따라서 중앙아시아로 갔다가 아랍으로 갔다가 지중해로 갔다가 유럽으로 갔다가 미국으로 갔다가 다시 원심반복하여 동북 아시아 한중일 쪽으로 오고 있죠. 그 중에서 특히 어디입니까? 한국 쪽으로 오고 있죠. 그래서 한국이 제품뿐만 아니라 문화까지도 수출하고 있죠. 자, 그렇습니다. 자, 국가민족의 흥망성쇠는 땅에도 하늘의 도가 동시에 작용하고 있습니다. 자, 이거 잘 기억하셔야 돼요. 여러분, 이런 소리가 어디 있을까 듣겠습니까? 인생 대학당 아니면 못 듣습니다. 자, 그런데 왜 일본과 유럽이 침체를 겪습니까? 드디어 자기들이 저질러 놓은 유럽의 열강들은 뭐였습니까? 제국주의들은 식민지 건설을 해서 온갖 살육과 착취를 했죠. 그리고 1차 대전의 주범들이죠. 응? 자, 이제 인과응보를 받고 있다. 제국주의에서 식민지를 사람들을 착취하고 살육한 1차 대전의 주범들이 인과응보를 받고 있다. 또 하나는 뭐냐면은 땅에도 이 지기가 유럽을 떠났다 이 말입니다. 응? 유럽을 떠나서 원시반본에서 동북아시아 쪽으로 오고 있죠. 상당 부분 왔다. 그래서 일본 같은 경우에는 어떻습니까? 드디어 인과응보를 받죠. 그 뭡니까? 원자력 발전, 쓰나미 때문에 원자력 발전소가 폭파돼서 전국토가 오염돼 버렸죠. 사람이 살 수 없는 곳이 됐습니다. <laughs> 그런데 그 나라 사람들은 탈출하는데 우리는 신나게 여행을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기도 일본을 떠나고 있습니다. 자, 지기가 햇빛을 따라서 동에서 서해로 흐르다가 원심반본돼 가지고 동북아시아 쪽으로 왔는데 그 중에 최고 앞에 있는 게 누굽니까? 일본이라서 그 지기를 갖다가 제일 먼저 받았죠. 그 지기가 아주 한국 쪽으로 가요. 응? 그래서 일본이 침체하고 있다. 유럽이 침체하고 있다. 우리는 한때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개코나 인과응보가 어디 있냐, 사필귀정이 어디 있나, 선인선과 악인 악가가 어디 있느냐. 나쁜 놈들이 저 잘 살더라. 맞죠? 일제시대 때 친일파가 더 잘 살죠. 독립군 아들은 더 못 살죠. 그리고 어떻습니까? 제국주의 식민지를 건설해가지고 온갖 살육과 착취를 단행했던 독일, 프랑스, 영국 이런 데로 겁나게 잘 살죠. 잘 살았죠, 그동안. 그래서 인과응보 어디 있느냐? 일본도 왜 더 잘 사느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라. 불교가 틀렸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런데 불교는 과학이죠. 종교자 철학이자 과학입니다. 인간은 과학이죠. 연기도 과학이다. 부메랑을 던지면은 그게 작은 원을 그리느냐 큰 원을 그리느냐 차이만 있을 뿐이지 결국은 나간 곳으로 돌아오죠. 그래서 우리는 그동안 일본이나 서구 일강들이 잘 사는 거에 대해서 인과응보에 대해서 회의적인 시각을 가졌다. 그런데 드디어 나타나고 있죠.
왜 그렇습니까? 왜 중간에 인과응보 사필귀정이 왜곡이 됐습니까? 그거에 대해서 여러분 짚고 가야 됩니다. 뭐냐 하면은 2차 대전 후에 어떻게 되느냐. 소련하고 미국이 사실상 2차 대전은 독일을 이긴 거죠. 독일하고 그 밑에 뭐 이탈리아하고 뭐 밑에 악어들, 일본도 있고, 프랑스나 영국은 그냥 곁다리 역할만 한 겁니다. 근데 2차 대전을 이기고 나니 어떻습니까? 이 소련이 그냥 유럽을 갖다가 공산화를 다 시키려고 그러죠. 그 동유럽은 거의 공산화 다 돼 있죠. 그러니까 그 가만 놔뒀으면 어떻게 되느냐. 프랑스나 영국 같은 경우에는, 이탈리아 같은 경우에는, 프랑스는 독일한테 점령까지 당했죠. 이탈리아는 참전국이고 독일 편이고 주범이고, 영국도 뭐 다 부사지고 뭐 남은 것도 없어요. 그래서 가만 놔뒀으면은 망했다 이 말이야. 인과응보가 이래졌다 이 말이야. 독일은 주범이니까 더 하죠. 박살이 났죠. 그런데 왜 인과응보가 적용이 안 됐느냐. 사필귀정이 적용이 안 되고 선인성과 악인악과가 적용이 안 됐느냐. 소련이 유럽을 갖다가 공산화하려고 하니까 미국이 어떠거라 싶어서 가지고 뭘 합니까? 여러분 세계사에서 배운 마샬 플랜을 하죠. 그래서 유럽의 공산화를 방지하기 위해 가지고 영국, 프랑스, 뭐 이탈리아 이런 데 돈을 갖다가 막 퍼부어주죠. 그것뿐만 아니라 전쟁 2차 대전에 1, 2차 대전의 주범이었던 독일까지도 서독까지도 엄청난 돈을 갖다가 퍼부어줍니다. 그러니까 이놈 미국 덕분에 공산을 방지한다는 덕분에 이렇게 된 겁니다. 인과응보가 적용이 안 된 거다. 자, 이승만의 공과가 있겠습니다만, 이승만한테 제일 나쁘게 생각하는 게 뭡니까? 독재했다는 거고, 친일파 숙청했다는 거고. 자, 독재는 그 당시에 민도가 낮은데 독재해야 되죠. 또 친일파 숙청 못한 것은 이승만이가 독립운동가죠. 초반에는 친일파 처단하려고 그랬어요. 근데 어떻게 되느냐. 미 군중에서 여론조사를 해보니까 78%가 공산주의를 지지해. 그럴 수밖에 없죠. 이론은 공산주의가 너무 좋죠. 그리고 그때는 공산주의, 응? 소련이 초기였고 나머지는 아직 이론만 받아들인 상태죠.
그 당시에 어떻게 됐습니까? 박헌영이부터 시작해가지고 일본 유학 갔다 온 지식인들은 똑똑한 사람들은 다 공산주의 사상에 물들어 있는데, 똑똑한 사람은 다 공산주의 사상에 물들어 있고, 백성들은 78%는 공산주의를 좋아한다는데 어쩌겠어. 그걸 갖다가 잠재우고 누를 수 있는 세력은 친일파밖에 없죠. 친일파들은 어떻습니까? 공부한 사람들이고 또 실질적으로 일제시대 때 하부 관료 노릇을 하면서 어떻습니까? 행정을 해본 사람이죠. 그래서 울며 겨자 먹기로 친일파를 끌어들여서 공산주의를 갖다가 쳐낸 겁니다. 자, 일본은 어떻습니까? 일본은 맥아더가 들어가가지고 몰라, 일본은 어떻게 하려고 그랬습니까? 다시는 전쟁을 못 일으키는 농국 국가로 만들려고 그랬죠. 그런데 이놈들이 천원이 있어가지고 6.25 전쟁이 터지네. 월남전이 터지네. 그럼 어떻습니까? 그 아시아에서 공업화된 나라는 선진국에 버금가는 나라는 일본밖에 없죠. 미국에서 무기를 만들어가지고 물자를 만들어가지고 그 넓은 태평양을 건너가 한국까지 오거나 베트남까지 올라가려면 어떻습니까? 너무너무 비용과 시간이 많이 들죠. 그래서 울적 겨자먹기로 6.25 전쟁, 월남전 때문에 일본을 갖다가 군수기지화하고 공업시설을 갖다가 새로 만들어준 겁니다. 그 뒤에는 어떻습니까? 도미노 현상 하는 게 있죠. 공산주의 도미노 현상. 자, 일본, 참, 소련과 중공, 베트남, 이런 공산주의 도미노 현상을 막게 해가지고 그 최첨단의 최앞에 있는 도미노를 막기 위한, 공산주의를 막기 위한 전초기지 역할로, 방패막이 역할로 일본을 갖다가 키워줄 수밖에 없었어요. 그러니까 유럽의 제국주의 열강이나 1, 2차 대전 주범들, 또 일본 놈들은 당연히 인과응보가 돼야 되고 선인선과 악인악과 사필귀정이 돼야 되는데 이런 사연이 있었단 말이에요. 미국 덕분이죠.
더 큰 악을 방지해, 공산주의라는 더 큰 악을 방지하기 위해서 작은 악을 용인한 거죠. 임진왜란 정유재란 때 살생을 하지 말라는 승병들이 어떻습니까? 더 큰 악인 일본군들을 막기 위해서 승병이 일어나온 것과 마찬가지다. 그런데 어떻게 하느냐? 일본이나 유럽이나 어떻습니까? 걔들이 잘 산 거는 뭡니까? 물론 실사구시 이용 후생 정신도 있습니다. 그 행위하학을 중요시한 거. 그렇지만 식민지를 건설해가지고 엄청난 착취와 수탈을 했죠. 그 덕분에 선진국이 된 거예요. 유럽 열강들이. 거기다가 2차 대전이 끝나고 나서 공산화 방지 목적으로 일본에서, 미국에서 마샬 플랜에 의해서 엄청난 경제적 지원이 있었고, 그래서 잘 먹고 잘 살다가 지금은 어떻습니까? 자, 이탈리아는 진작부터 떨어졌죠. 이탈리아 뭐 있습니까? 옛날에는 뭐 자동차도 만들고 했는데 지금 뭐 있습니까? 이탈리아 무슨 뭐 명품 가방이나 있고 옷가지나 있고 여러분 뭐 있습니까? 기억나는 게 있습니까? 관광을 먹고 살죠. 영국은 산업이 아무것도 없어요. 뭐냐? 과거 영광, 그 연연방 제도가 있죠. 연연방 그 국가들. 또 뭡니까? 금융, 영어 팔아먹고 사는. 근데 제조업이 기반이 되지 않는 게 한계가 있죠. 아니, 빵이 있어야지, 밀가루가 많아야지 이게 이스트로, 효모로 분리나도 이렇게 되는데, 이런 거 밀가루는 이것밖에 없는데, 조금밖에 없는데, 자꾸 효모였고 이스트 해가지고 부풀리면 그게 끝도 없이 부풀어집니까? 프랑스, 독일은 좀 낫죠. 왜 그러냐면 프랑스, 독일은 땅이 워낙 좋습니다. 내가 이야기했죠. 이 지구에서 가장 좋은 명당이 1번이 미국이다. 2번은 중국입니다. 중국 다 말고 그쪽에 그 동남부 해안 쪽에 있는 거기. 세 번째가 어디냐면 프랑스입니다. 네 번째가 독일이다. 프랑스는 독일은 너무너무 땅이 좋다. 풍수지리가 너무너무 좋다 이 말입니다. 땅 좋고 물 좋고 바다 좋습니다.
자, 프랑스는 어떻습니까? 지금 뭐 떼제베나 있고 나팔 전투기밖에 없죠. 향수나 팔아먹고. 뭐 떼제베하고 뭐 나팔 전투기 팔립니까? 관광 업무사. 독일은 뭡니까? 기계산업 전통적으로 자동차 뛰어나죠. 근데 지금 어떻습니까? 이 산업화 시대에서 정보화 시대, 인공지능 시대로 막 넘어가고 있죠. 지금 중요한 게는 뭐냐? 제조업도 중요하지만은 그 소프트웨어, 디지털화, IT, 인공지능 이게 중요하죠. 근데 독일, 프랑스는 이거 아무것도 없어요. 다 이거 미국에 의존한다. 반도체도 못 만든다. IT도 없어. 뭐 하나 있는가 뭐 그럴까. 뭐 인공지능이 뭐 뭔지도 몰라. 거기다 어떻습니까? 우리가 코로나를 거침으로 인해 가지고 우리 유럽에 대한 환상이 깨어졌죠. 대응하는 게 엉성하죠. 유럽은 또 어떻습니까? 거의 사회주의화 돼 가지고 세금만 들이딱 많지, 복지도 좀 있습니다만은 복지를 유지를 못하죠. 이제 사회주의화 되니까 누가 뭐 세금만 때려내니까 일 안 하려고 그러죠. 노동시간 적고 뭐 휴가 많이 가고, 거기다 지금 러시아 우크라이나 <laughs> 전쟁까지 하고 있어서 러시아로부터 가스 공급이 시원찮죠. 일본은 어떻습니까? 일본은 동북아시아에서 제일 동쪽에 있었기 때문에 지기가 원시반벌할 때 제일 먼저 그 지기를 받았죠. 그래서 맹세유신하고 뭐 조선, 중국, 동남아시아 거의 다 먹었죠. 그런데 2차 대전 패하고 나서 어떻습니까? 아까 말한 대로 농업국가를 만들려고 그랬는데 6.25 전쟁, 월남전이 일어나는 바람에 기사회생했죠. 그렇지만 어떻습니까? 잃어버린 30년, 또 쓰나미 때문에 원자력 발전소 폭발하고 전국 오염이 됐죠. 살 수 없는 곳이 됐다. 지금 어떻습니까? 개인적인 소득 우리가 앞섰죠.
근데 개인적인 거는 우리가 20, 30년부터 개인은 우리가 더 잘 살았어요. 그리고 막 일본 환상에 빠져가지고 책 난리인데, 나도 일본 여러 번 가봤는데 나는 그거 이해를 못 하겠더라고. 그리고 또 안티들이 뭐 이야기하는 게 뭡니까? 뭐 기초 산업, 부품, 뭐 그다음에 뭐 항공 분야, 뭐 자동차 분야는 그래도 아직 일본에 앞선다 하는데, 그 맞아요. 근데 이게 뭐가 없습니까? 아직 아날로그 시대고 디지털화 안 됐죠. IT 반도체 지금 뭐 망해버렸죠. 인공지능 할 줄 압니까? 그리고 우리가 유럽과 일본에 대한 언론에 의한 지나치긴 환상, 우리들의 열등감, 사대주의 때문에 너무 부풀려져 알려져 왔다. 나는 밀양 강간 사건을 보고 지금 일본과 이탈리아, 영국, 프랑스, 독일의 침체를 보면서 아, 결국은 부처님이 말씀하신 또 모든 종교에서 이야기한 개인의 인과응보만 있는 게 아니라 가문의 인과응보, 민족의 인과응보, 국가의 인과응보가 있구나. 또 그래야 되는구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참 불타는 바다, 지옥 같고 고통의 바다, 이 사바세계에서 일말의 희망과 빛을 보고 희망을 품습니다. 여러분, 양심에 따라서 상식과 경우대로 삽시다. 거기서 더 뛰어난 사람은 양심에 따라 상식과 경우대로 살고 자리 이타는 삶을 삽시다.